오랫동안 같은 헬스장에서 운동했던 73세 할머니가 계세요.
어르신의 우장하자.
저는 그분을 보면요, 그 할머니라는 말이 안 나와 절대.
달릴 때 72.
그러니까 73세이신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자세가 꼿꼿하시고 몸에 탄력이 있으시고 몸에 굳은살이 하나도 없어요.
18세 몸짱 할머니 임종순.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요, 73세 노인인 건지 아니면 그냥
17세예요. 70세. 85입니다.
아.
제가 새해 초에 집에서 몸짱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딱 여자들이 꼭 웨이트 운동을 해야만 하는 베스트 이유 한 가지만 이야기를 하고 그냥 영상을 끝낼게요. 이거 하나면 그냥 설명이 끝납니다. 아마 이 영상 보고 나서 당장 헬스클럽에 달려가실 거예요. 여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피하고 싶은 게 뭐예요? 그렇죠. 노화가 오는 거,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 남자들도 나이가 들면서 뭐 주름이 생기고 노화가 오는 게 좀 두렵긴 하지만 여자들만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분들이 아무래도 나이 들수록 남자들에 비해서 피부 미용에 더 신경을 쓰고 얼굴 주름을 피는 뭐 시술 이런 거에 좀 돈을 많이 쓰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돈도 안 들이고 훨씬 더 효과적으로 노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장담하는데 바로 웨이트밖에 없습니다. 웨이트. 오히려 웨이트 운동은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에게 훨씬 더 필요하고 반드시 해야 하는 운동입니다. 왜냐? 자, 일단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노화가 정확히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노화의 뜻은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신체 구조와 기능들이 점점 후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뉘는 게 있는데 바로 노화와 노쇠예요. 노화는요, 한마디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발생하는 정상적인 신체 기능의 저하를 의미하는 겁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력이 나빠지고 뭐 탈모가 온다든지 이렇게 치아가 약해지고 뇌의 기능에 저하가 온다든지 이렇게 주름살이 늘어나는. 근데 반면에 노쇠는 그 신체의 그 생리적인 기능들이 급격하게 저하되면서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질병들이 발생하고 근육량도 빠지고 뼈의 골밀도도 약해지면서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부상을 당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신체가 노화가 되는 건 사람이라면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자연스럽게 오는 현상이라 이거는 뭐 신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신체가 노쇠가 되는 건요, 충분히 우리의 노력으로 얼마든지 늦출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젊어 보이고 젊게 살고 멋지게 활력 있게 살고 싶다면요, 신체의 노쇠를 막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걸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신체의 노쇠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술, 담배를 안 하고 평소에 규칙적으로 살고 규칙적으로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만 누가 뭐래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운동이겠죠. 운동. 그 중에서도 특히 웨이트. 이렇게 예쁜 꽃이 있어요. 그 세상에 그 어떤 꽃이든 간에 처음에 싹을 틔우고 꽃이 활짝 피고 점점 시들면서 꽃잎이 져버리죠. 슬프지만 이게 인생이에요. 어쩔 수 없는. 근데 하지만 이 예쁜 꽃을 될 수 있으면은 좀 최대한 오랫동안 꽃잎을 아름답게 시들지 않게 가꿀 수 있는 방법은, 그러니까 자주 물을 주고 흙의 토양을 좋게 해줘서 그 꽃잎의 줄기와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면 예쁜 꽃이 최대한 오랫동안 건강하게 아름답게 피어 있겠죠. 그런데 이런 줄기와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는 작업을 하지 않고 백날 그 꽃잎만 닦아주고 광내주면 뭐하겠어요. 따라서 보톡스를 맞고 뭐 시술을 하고 뭐 비싼 화장품을 얼굴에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줄기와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는 운동을 하시는 게 노화 방지에 몇백 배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왜 웨이트 근력 운동이 남자보다 여자에게 훨씬 더 필요하고 중요한 운동인가? 신체 노쇠가 온다는 건요, 크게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몸에 있는 근육량이 빠지는 겁니다. 30대 초반부터 근육의 양이 서서히 빠지기 시작해서 40대부터 급속도로 근육의 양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여성 호르몬, 즉 에스트로겐은요, 그 여성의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줘요. 그 혈관을 보호해주면서 그 심근경색증 같은 그 심장질환이나 뇌경색이나 이렇게 뇌졸중 같은 각종 혈관질환의 위험을 줄여주고 뼈의 골밀도를 튼튼하게 해주면서 여성의 몸을 보호해줍니다. 이렇게 여성의 몸을 보호했던 에스트로겐이라는 보호막이 없어지면서 각종 혈관질환이나 이 골다공증 같은 위험이 현저하게 높아지겠죠. 계속 여기저기 아프고 기운도 없고 하다 보니까 짜증도 나고 이때부터 우울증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몸에 기력이 없고 여기저기 아프면요, 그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평균적으로 여자가 남자보다 수명이 길지만 건강 수명은 훨씬 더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인 근육량에서부터의 차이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자의 근육량이 남자보다 훨씬 적을 뿐더러 근육량이 빠지는 시기조차 더 빨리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이 들어서 똑같이 뼈가 골절되거나 혹은 고관절, 엉덩이 뼈가 부러져서 입원을 해도요, 여자들이 훨씬 더 오래 입원하고 오래 더 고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웨이트 운동이 단지 몸을 탄력 있게 멋지게 만드는 목적이 아닌 근력과 근육을 잃지 않기 위해서 뼈의 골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체의 노쇠의 두 번째 요소는 바로 면역력의 저하입니다. 자, 이것도 정말 큰 요인이에요. 자, 면역력이란 무엇이냐? 이 외부에서 들어온 병원균에 저항하는 힘이에요. 면역력이 강한 사람들은요, 오랫동안 병에도 잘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사는 거고요. 반면에 면역력이 약한 분들은 잔병치레가 많고 그 온갖 질병에 다 잘 걸리고 그런 체질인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온갖 질병에 시달리다 보면요, 그 사람의 신체가 자연스럽게 노쇠가 됩니다. 그런데 웨이트 운동이랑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나요? 물론이죠. 관계가 있어요. 그 관계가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 면역력을 강화시키려면요, 웨이트 운동은 완전 필요해요. 그 전에 이 면역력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시려면요, 이 NK세포에 대해서도 아셔야 되는데, 이 NK세포가 뭐냐면요, 그 인체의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를 공격해서 파괴시켜버리는 그런 아주 좋은 세포인 거예요. 자, 따라서 이 신체의 NK세포가 많아야지 암에 걸릴 확률이 확 줄 뿐더러 병에 걸릴 확률도 줄겠죠. 자, 일단 웨이트 운동을 1시간 정도 하게 되면요, 온몸을 순환하는 백혈구의 숫자가 4배가 증가하고요. 특히 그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NK세포는요, 자그마치 50%에서 300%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이쯤 되면 웨이트 운동이 면역력을 강화시키고 신체의 질병을 막음으로써 노쇠를 막는다는 큰 이유가 되겠죠. 헬스클럽에 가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물론 요즘에는 웨이트 운동을 하시는 여자분들이 많이 늘긴 했지만, 근데 아직까지는 대부분 러닝머신 같은 유산소 운동만 TV 보면서 조금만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서 안타까워요. 물론 유산소 운동도 중요하죠. 근데 유산소 운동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요, 살만 뺄 거라서 유산소 운동만 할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면요, 큰 경계도 오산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살을 빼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또 체지방 감량을 하기 위해서는요, 근육량의 증가는 필수예요. 자, 왜냐면요, 근육이 더 많을수록 체지방을 더 많이 태울 수가 있어요. 그냥 달리기만 한다는 건요, 결국에는 근손실을 이야기하고 몸의 근육이 사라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산소 운동만 한다는 거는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자, 가장 베스트는요, 체지방이 감량되면서 동시에 근력이 증가되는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웨이트의 장점은 뼈의 골밀도를 높여서 건강하게 해주고 근육이 있어야지만 나이가 들어서도 편안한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꼭 필요하다. 따라서 될 수 있으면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웨이트 운동을 시작하자. 이렇게 몸이 팔팔했던 20, 30대 때에도 힘들어서 혹은 귀찮아서 안 했던 웨이트 운동을 몸의 탄력이 떨어지고 근력이 약해지는 걸 느낄 그 나이에는 운동할 힘이 없어서 웨이트 운동할 에너지도 없을 겁니다. 자, 따라서 오늘부터라도 당장 웨이트 운동을 시작할 것. 근데 가끔가다 인스타에 나오는 근육이 우락부락한 여자분들을 보면서 아, 나 근육이 저렇게 커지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그런 분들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고강도의 훈련과 체계적인 식단과 트레이닝을 받아야지만 그런 몸이 가능한 거고, 일반 여자분들이 평범하게 운동해서 그렇게 몸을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또 그런 분들도요, 대회를 준비하는 시즌 때나 그렇게 작정하고 만드는 거지, 대회 끝나고 실제로 보면요, 다 날씬하고 탄력 있고 멋있는 분들이에요. 다 그렇게 막 우락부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웨이트 운동을 마음껏 즐기시라. 근데 가끔 이런 분들 계세요. 아니요, 저 웨이트 운동하니까 몸이 커졌는데요. 근데 그런 거는요, 그분께서 운동 끝나고 나서 자기 전에 치맥해서 살찐 거지 웨이트에서 몸이 커진 게 아니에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몇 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그 오랫동안 같은 헬스장에서 운동했던 73세 할머니가 계세요. 근데 저는 그분을 보면요, 그 할머니라는 말이 안 나와, 절대. 그러니까 73세이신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자세가 꼿꼿하시고 몸에 탄력이 있으시고 몸에 군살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요, 73세 노인인 건지 아니면 그냥 누나인 건지 구분이 안 가. 이렇게 눈에도 총기가 있으시고 당당하시고 얼마나 매력적이고 멋지신지 몰라요. 근데 운동하다 보면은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형님 같은데 56세, 누님 같은데 70세. 이렇게 웨이트를 하게 되면요, 노화 방지는 물론이고 섹시하고 탄력 있는 몸매는 그냥 덤. 자신감도 생기고 면역력도 강해지고 얼굴에 생기도 돌고 탄력 있는 몸매도 생기고 활력도 생기고 인생이 좋은 쪽으로 변하겠어요, 안 변하겠어요? 같은 외모에 같은 몸매에 같은 조건을 가진 여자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20대 30대 때부터 꾸준하게 계속 웨이트 운동을 하신 분과 전혀 안 한 사람의 인생이 40대 50대 이후에 똑같은 인생을 살고 있겠어요? 아니죠. 전혀.
샤,
아빠 내려가자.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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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빠 쉬어 내려간대. 아니야, 아니야.
샤,
아니야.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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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아빠 내려와.
샤, 일로, 샤, 일로 보세요.
아빠 내려와.